안녕하십니까. 이월 십팔 일 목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지 시각 이월 십칠 일 수요일 터키 앙카라에서 발생한 폭탄 테러에 관한 우리 정부의 입장입니다. 우리 정부는 이월 십칠 일 수요일 터키 앙카라에서 자행된 폭탄 테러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한 데 대해 충격과 우려를 금할 수 없으며 잔혹한 테러 행위를 강력히 규탄한다. 우리 정부는 이번 테러의 무고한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 그리고 터키 국민과 정부의 깊은 애도와 위로의 뜻을 표한다. 우리 정부는 어떠한 이유로도 테러는 정당화될 수 없다는 확고하고 일관된 입장 하에 테러 근절을 위한 터키 정부의 노력을 지지하며 국제사회의 관련 노력에 계속 동참해 나갈 것이다. 두 번째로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한 대응과 관련하여 북한에 대한 국제전기통신연합 아이티유의 경고서한 발송입니다. 산제이 아차리아 국제전기통신연합 대변인은 어제 이월 십칠 일 북한이 소위 위성 발사를 주장, 주장하면서도 위성 궤도나 주파수 등 관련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 현 상황을 극히 우려하며 놀라움을 감출 수 없다는 내용의 서한을 김광철 북한 체신상 앞으로 발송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차리아 대변인은 북한이 관련 정보 제공 없이 위성을 운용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이티유 헌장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라 지적하면서 거듭된 정보 제공 촉구에도 북한 측의 반응이 없어 강도 높은 서한을 보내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이월 십구 일 금요일 아바스 수반 방한 계기 수행한 리야드 말키 팔레스타인 외교장관과 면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양 장관은 작년 그리고 재작년 양국 외교장관 상호 방문, 이천십 년 이월에 이은 아바스 수반의 두 번째 방한 등 최근 양측 간 고위인사 교류가 활성화되고 있음을 평가하고 경제, 개발 등 제 분야에서 한 팔레스타인 실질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방안을 협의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한반도 및 중동 지역 정세에 대해서도 폭넓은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해 주시죠.
네, 아리랑티비 권소아입니다. 지금 북한이 대남 테러 준비하고 있다는 첩보가 국정원에서 수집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외교부의 입장과 그리고 어, 대응하기 위한 어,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런 관련 보도를 어, 저희도 접하고 있고 어, 테러에 관해서는 어, 우리 외교부 차원에서도 재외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만반의 대비 태세를 어, 갖추고 있고 전 재외공 간의 테러 대비를 위한 그런 지시를 내보낸 바 있습니다. 어, 전 어, 범정부 차원에서도 그 테러에 대비한 그 어, 협의와 회의가 그다음에 대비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질문해 주시죠.
예, 중앙일보 유지혜 기자입니다. 그 어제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중국은 한반도 비핵화를 실현하는 것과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하는 걸 병행해서 추진하는 협상 방식을 제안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정부도 이런, 이런 제안을 고려하고 있는지 입장이 궁금합니다.
예, 음, 그 북한 핵 문제 어, 해결 문제와 그다음에 평화체제 구축 문제에 대한 어, 저희 정부의 기본 입장은 어, 이미 충분히 알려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중국과 어, 북핵 불용, 한반도 비핵화에 대해서는 에, 입장을 공유하는 가운데 에, 각급 레벨에서 긴밀히 전략적 소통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바탕으로 현재 유엔의 안보리 차원에서 어, 강력한 결의, 제재 결의 도출을 위해서 어, 긴밀히 협력하고 있고 어, 북한, 북한 핵 문제 해결 노력에 공동의 노력을 어, 기울이고 있습니다.
기본 입장이 아, 연합뉴스 김효정입니다.
네.
그 방금 말씀하신 기본 입장이 충분히 알려진 것으로 안다는 말씀은 그러니까 결국 그 북한이 비핵화에 대해서 의미 있는 태도 변화를 보이기 전에는 평화협정 체결 논의는 불가하다는 그런 입장으로 이해를 해도 될까요?
예, 저희 기본 입장은 어, 제가 이 자리에서도 누차 설명한 바 있다시피 어, 지금 시점에서는 북한이 어, 도발을 중단하고 진정한 비핵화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우선돼야 한다는 것이고 어, 평화체제 구축 문제는 구일구 공동성명에 따라서 비핵화가 진전됨에 따라 직접 관련 당사국들이 적절한 별도 포럼에서 어, 협의할 수 있다는 그런 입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질문해 주시죠.
네, 에스비에스 김아영입니다. 북한 해외 노동자 임금 송출 관련해 가지고 해서 정부가 지금 어떤 외교적 노력을 하고 계신지 하고 북한 노동자 인권에 대한 문제를 뭐 중심적, 중점적으로 거론을 하고 계신 건지 어떤 협의를 하고 계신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북한 식당 출입 자제 요청 배경에 대해서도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음, 먼저 그 북한 근로자 어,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북한 그 해외 노동자 문제는 인권 문제 그리고 북한으로의 외화 유입 측면에서 국제사회의 관심이 되어 왔습니다. 아, 따라서 어, 지금 현 시점에서 어, 저희는 어, 북한의 이런 어, 도발 이런 것을 막는다는 차원에서 국제사회와 협력하에 어, 이런 북한 해외 근로자 문제에 대해서 대응 방안을 모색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두 번째, 에, 북한 식당, 해외에 있는 북한 식당에 관련해서도 개성공단 전면 중단 어, 관련 정부 입장에서 밝힌 바와 같이 북한이 획득하는 그 경화는 핵과 미사일 개발에 사용될 우려가 있으며 이러한 외화 유입 흐름 차단을 더욱 촘촘히 하기 위해 재외공관을 통해서 북한 해외 식당에 대한 우리 국민의 출입 자제를 안내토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최근 북한의 위협적 태도에 따른 우리 국민의 안전 문제를 고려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 해외 노동자 관련해서 대응 방안을 모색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신 것은 지금 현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진행되는 것은 없다.
예, 그 구체 사안은 아무래도 그 외교적 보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언급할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첫 질문에서 이제 테러에 관해서 재외공, 전 재외공관의 테러 대비를 위한 지시를 내보냈다고 하셨는데요.
네.
이게 이제 그 최근 개성공단 그러니까 전면 중단 이후에 내려진 지시인지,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언제 내려진 지시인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구체적으로 지시하신 건지 설명을 추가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 지시는 어, 벌써 오래전부터 어, 해외에 있는 우리 어, 체류자, 어, 교포, 여행객에 대한 그 안전조치는 어, 상시적으로 내려져 있는 그런 지시입니다. 어, 교민 보호, 어, 여행자 보호, 체류자 보호, 이것은 어, 재외공관의 기본 임무 사항이기 때문에 에, 이미 standing instruction으로서 내려진 조치이고, 특별히 이번 개성공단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지시되진 바는 저는 저로서는 아는 바 없습니다.
그 내용은 아무래도 우리 그 여행객들에 대한 그 신변 안전, 연락처 확인 어, 이런 것이 주요 내용이 되었고요. 어, 특별히 특이사항 있을 시에 에, 공관에 즉각적으로 연락하는 그런 상시 연락 체제 에, 이런 것을 포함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예.
예, 그 어제 그 스기야마 외무심의관이 제네바에서 위안부 강제동원에 대해서 또 한 번 부정을 했는데요. 이 합의와 합의 정신 뭐 이행이랑은 별도로 우리 정부도 이제 이달 말 예정된 유엔 인권이사회라든지 이런 국제사회를 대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계기로 해서 뭐 위안부 문제의 본질이나 진실을 다시 한번 강조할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어제 에, 씨도 그 거기서 유엔 여성 차별 철폐위에서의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제 제가 어, 온 카메라로 말씀드린 어, 바와 같고요. 또 앞으로 이월 이십구일부터 어, 개최될 유엔 인권이사회에서의 저희의 입장에 대해서는 현재 검토가 진행 중, 중에 있으며 어, 저희 측 참석 어, 인사에 대해서도 그 레벨과 누가 구체적으로 참석할지에 대해서도 검토가 진행 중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질문해 주시죠.
유엔 아, 데일리안 하윤아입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안이 금명간 채택될 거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이와 관련한 진행 상황에 대해서 정부가 파악하고 있는 바를 바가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것과 관련해서 많은 언론 보도가 있고, 어, 근데 금명간은 좀 너무 이른 얘기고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에, 구체적인 움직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definitive하게 결, 어, 구체적으로 어느 시점에서 채택이 될 것인가는 어, 현 단계에서 예단할 수 없으며 어, 저희로서도 어, 핵심 우방국 그리고 안보리 이사국들에 대해서 어, 김, 들과 긴밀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중국이 그 저희 주한미군 사드 배치 계획의 철회를 요구한 것에 대해서 우리 정부의 그 외교, 외교부 차원에서의 입장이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그 질문에 대해서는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누차 언급하신 바와 같이 에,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을 감안하여 우리의 안보와 국익 관점에서 접근한다는 것이 저희 입장입니다.
그리고 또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어, 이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방어적 차원의 조치로서 검토되는 것이고 어, 중국의 안보 이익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다는 점도 어, 저희가 중국 측에 계속 설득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